네.
저는 오늘 인터뷰를 진행할 전은지.
송유빈, 김효민입니다.
저희가 오늘 인터뷰할 분은 저희 언어치료청각재활학과의 청각 교수님이신 구호림 교수님이십니다.
예, 반갑습니다.
우선 첫 번째 질문으로 청능사로서 길을 걷게 되신 계기가 궁금합니다.
계기는 벌써 제 28년이 됐어요. 1997년도에 어찌 보면 작은 광고에서 우리 청각학 이렇게 과정이 처음으로 만들어졌다고 해서 우연찮게 사실 지원했고, 사실 이 분야에 뭐 특별하게 연고가 있지는 않았습니다만은 되게 새로운 것에 관심이 있어서 그 분야를 지원하게 됐고 공부를 하면서 이 분야의 일을 시작했던 것 같아요. 원래 전공은 저는 무역이었고 저는 일동제약에서 의약품 수출입하는 일을 했었는데 완전히 새로운 전환을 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시군요. 그러면 청능사로서 어려움을 겪으셨던 경험이 있으시다면 그런 게 어떤 경험이고 그것을 어떻게 극복하셨는지가 궁금합니다.
이 청능사로서의 어려움은 뭐 수없이 순간순간마다 어려움은 있었지만 사실 어찌 보면 큰 어려움이라는 것은 사실 처음 시작했기 때문에 누구도 이 부분들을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없었다라는 게 가장 어려웠었던 것 같아요. 뭔가 질문하고 물어보고 싶어도 주변에 교수님들 외에는 관련돼서 물어볼 사람이 없었고 도리어 제가 그 답변을 줘야 되는 이런 위치에 있었던 게 가장 어려움이 있지 않았을까 생각이 들고요. 실제 이제 임상 현장에서는 다양한 부분들이 있었는데 특별히 보청기 제조회사에 있었고 그것에 대해서 교육을 담당하는 책임자로 있었기 때문에 주로 굉장히 어려운 환자들에 대한 질문을 받아야 되는 위치에 있어요. 그럼 제가 아무래도 의학적으로 모든 부분을 다 이해할 수는 없고 경험이 이제 초창기에는 미흡했기 때문에 다양한 부분을 이해하고 설명할 수 없었던 그런 어려움들이 되게 많았었습니다. 네.
많은 어려움들이 있으셨군요.
<laughs>
그리고 다음으로 청능사의 가장 중요한 역할이나 그런 필요한 자질은 어떤 것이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청능사가 어떠한 일을 하는지에 따라 굉장히 다를 수 있습니다.
음.
뭐 우리 분야가 굉장히 이렇게 보면 좁다고 할 수도 있고 또 한편으로 굉장히 넓은 부분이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아마 학생들한테 제가 주로 많이 얘기하는 것들 중에 하나가 청능사가 되기 위해서는 특별히 정확한 전문가로서의 지식을 충분히 갖추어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개략적으로 하다 보면 내가 늘 질문을 받아야 되고 그 문제를 해결해야 되는 위치에 있는데 그 문제를 정확히 해결할 수 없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특별히 이제 내가 지식적인 부분을 완벽히 갖추고 또 상황 상황별로 그걸 답변해야 되는 상황이 너무 다를 수 있어요. 예, 결국 많은 경험들을 통해서 그 임상 현장에서 빨리빨리 발휘할 수 있는 임기응변 능력도 있어야 되고, 특별히 이렇게 나이가 많은 분들을 주로 상대하기 때문에 분명히 얘기했는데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다라는 이렇게 좀 마음 아픈 얘기를 할 수 있을 때도 어떻게 돼요? 화를 욱하지 않고 이렇게 생각을 이렇게 내려놓을 수 있도록, 예, 그러니까 욱하는 성격을 버려야만이 어찌 보면 그런 역할들 하는데 좋은 청능사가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검사도 정확하게 모든 것을 이렇게 적당적당히 넘어가서는 절대 정확한 검사 결과들을 얻을 수 없기 때문에 정말 세밀하게 또 어떤 내용들이 환자들이 컴플레인 되는 내용이 있다면 그걸 상세히 기재해서 이번에 해결이 못된다면 넥스트에 또 어떤 문제들을 해결할 건지에 대한 좀 이 섬세함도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청능재활을 하시면서 있었던 재밌는 에피소드가 있으신가요?
뭐 청능 재활은 다양한 부분에 포함이 되는데 우리가 이제 그냥 학교에서 배울 때 청능 재활은 단순하게 듣기 훈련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생각하는데 청능 재활은 보청기를 착용하는 그 순간부터 모든 건 재활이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특별히 제 일에 대해서 관심을 되게 가졌던 것은 제가 미국에 방문했을 때 마지막 말기 암 환자들이 있는 그 처소에서 그 책임을 맡고 있는 소장의 역할을 하고 계신 분이 청각학과 언어 치료를 공부하셨던 분이래요. 보통 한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간호사라든가 이제 아니면 의사 선생님들이 거기에 소장인데 되게 특별했어요. 그분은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생명을 마감할 때까지 들을 수 있는 기관이 청각기관이고요. 의사소통을 하는 것이 어찌 보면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고. 저한테 그런 추억이 있습니다. 이제 보청기를 착용해 드렸고 이분이 이제 이렇게 손자한테 유언을 했다 그래요. 내가 혹시 이 세상을 떠나면 보청기를 꼭 귀에다 꽂아달라. 내가 천국에 올라갔는데 혹시라도 많은 분들을 만났는데 거기서도 못 들으면 어떡하니? 그래서 보청기를 끼워달라고 얘기했다는 말을 듣고서 어찌 보면 내가 살아있을 때도 도움을 줄 수 있지만 재활이라는 것이 또 마지막 죽는 과정에서도 마지막 남아있는 기관이고 또 죽음 이후에도 의사소통을 좋은 분들을 만나서 얘기해야 되는데 혹시 얘기가 안 되면 어떨까 하는 그런 얘기를 들었을 때 굉장히 제 일에 대한 보람을 되게 더 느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청능 공부를 하며 어려움을 겪는 학생들이 있으면 어떤 조언을 주실 수 있으실까요?
뭐 청각학을 저도 벌써 이제 오랜 시간 공부하고 또 많은 사람들을 가르쳐 보고 했지만 일단은 자기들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적당히는 안 됩니다. 예. 어찌 보면 미국 같은 데는 그래서 청각 의사라는 타이틀을 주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적당히 공부하고 적당히 이 일을 할 수 있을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세밀하게 공부해야 되고 그 부분들을 최선을 다해서 하나하나 또 내가 궁금한 게 있다면 넥스트로 석사과정, 더 궁금한 게 있다면 박사과정을 통해서 한 분야의 전문가로 성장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지고요. 어찌 보면 공부하는 사람이 많아졌다는 것은 내가 그 분야에 계속적인 관심을 가지고 있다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그 공부의 과정들을 넓혀갔으면 좋겠어요. 또 시간이 되는 대로 좋은 학회나 세미나, 또 뭐 또 해외에서 할 수 있는 좋은 세미나들도 적극적으로 참석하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어떤 자기 발전, 또 앞으로 자기를 만들어가고 자기가 그 분야에서 행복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이 좀 들어집니다.
네. 4차 산업 AI 시대에 청능사는 어떤 준비를 해두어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네, 사실은 우리가 AI 하면 모든 것을 AI가 해결해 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제가 이제 이번 주에도 팬 아시아 학회에 이제 AI 보청기의 현재와 미래에 대한 강의를 하는데 거기에서도 마지막에 그런 게 나옵니다. AI가 될수록 그 AI를 사용할 수 있는 전문가 그룹들의 의견이 되게 중요하다.
예, 잘 질문하고 그 결과를 끄집어낼 수 있는, 그러니까 충분히 공부가 되지 않으면 AI를 사용할 수 없는 거죠. 얘한테 도리어 지배받는 것이죠. AI 기술을 우리가 사용하기 위해서는 더 많이 얘한테 질문하고 그 질문을 통해서 이 환자의 어떤 어려운 점들을 찾아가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더 전문가가 돼야 된다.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청각에 대한 강의를 준비하실 때 가장 중점을 두시고 있는 부분은 어떤 것인지 말씀해 주세요.
아마 뭐 1학년 학생들한테도 제가 얘기하면서 많이 제가 어떻게 하면 쉽게 이해할 수 있을까? 이 전문가는 전문적인 용어를 쓰지 않고도 얘기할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이 드는데요. 전문적이지만 내가 그걸 쉽게 이해할 수 있고 쉽게 설명할 수 있는 방법을 말할 수 있는 위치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 내가 전문적으로 공부해서 진짜 내 것이 돼야 다른 사람한테 쉽게 설명할 수 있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어서, 또 저도 그동안 임상 현장에서 많은 것들을 경험했기 때문에 그 현장에서 환자들이라든가 아니면 우리 클라이언트들에게 사용할 수 있는 용어 정도까지 익숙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학생들이 이 강의 과정을 통해서 이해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이렇게 강의하고 있습니다. 준비하고 있습니다.
청능사와 교수라는 직업을 갖고 계신데 가장 보람을 느끼시는 순간은 언제이신가요?
뭐 저 같은 경우는 특별히 또 이제 우리 자녀들도 이 분야의 전문가로 같이 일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하는 일이 행복했고 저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한테 도움을 이렇게 줄 수 있다라는 거. 예, 그동안 우리 이제 제가 탁 교수님하고도 그렇고 베트남, 라오스에 베트남에 9년, 라오스에 한 3년 정도 이렇게 직접 가서 그분들을 강의하고 그 청각장애 친구들에게 보청기를 기증했고, 그 친구들이 이제 지난 올해죠. 올해 한국에 이렇게 방문했을 때 저를 만나서 ສະບາຍດີ 하고 인사를 했어요. 안 들렸던 친구들이, 수화로만 말했던 친구들이 소리를 내서 말하는 그런 과정들을 보고 우리가 하는 일이 얼마나 보람 있는지. 전 지금 엊그저께도 이제 네팔에 있는 한 친구한테 제가 10년 전에 보청기를 하나를 기증해줬던 것 같아요. 근데 보청기가 너무 귀해서 남편도 아내분도 아내분한테 기증해줬는데, 남편이 귀가 안 들릴 때는 <laughs> 남편이 착용하고 번갈아 썼는데 지금은 다 망가져가지고 지금 작동이 안 돼요 이렇게 하고 연락이 왔어요. 그래서 어떻게 도와주면 좋을까요 하고 해서 이제 그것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 제가 배웠던 것들을 누군가한테 주고 그분의 삶에서 아까처럼 의사소통이 된다는 게 얼마나 행복함을 느낄 수 있는지를 이렇게 느끼게 해줄 수 있는 게 가장 행복하고 좀 보람이 된 것 같습니다. 네, 네.
교수님께서 특별히 기억에 남는 제자분이 있으신가요?
진짜 뭐 어찌 보면 저는 이제 사실 학교에서 긴 시간 있었던 경우보다는 이제 회사에서 주로 오랫동안 일을 했었죠. 임상 현장에서. 또 제가 우송대 와서 강의를 했을 때가 여러분들 청각학 전공의 일기생, 예, 이렇게 학생들을 제가 강의를 했었어요. 그래서 일기생 강의를 했던 친구가 지금은 한 인공와우 회사의 이제 팀장으로 이렇게 자랐는데, 되게 감사하게 요 친구와 제가 다른 학교에서 가르쳤던 한 친구도 이렇게 이제 저하고 같이 만나서 계속 강의도 하고 이렇게 했었는데 이 둘이 결혼했어요.
예, 지금 아이도 낳고 남편은 보청기 센터를 만들어서 저기 하고 아내는 지금 이제 우송대 출신의 아내 여기 부학회장도 했었어요. 그래서 그 친구는 지금 이제 메델이라는 회사에 이제 지금 차장으로 일하고 있고 너무 잘했어요. 그리고 제가 현장에 있을 때도 자주 자주 만났었는데 항상 부모님들이 너무 상담도 잘하고 친절해주고 그래서 항상 있었으면 좋겠다고 그 자리에. 어찌 보면 그래서 지금까지도 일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그 제자가 좀 기억이 나는 것 같아요. 이게 조승아라고 하는 우리 차장님인데 나중에 혹시 또 인공와우 회사 메델이라는 회사 가면 만나실 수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조금 하얀데 당차고 되게 열심히 인정받고 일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저희 대한민국 청각학의 기틀을 다져주신 구호림 교수님, 저희 인터뷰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 저희 언어치료 청능재활 학과의 2호 학번 학생들에게 특별히 한마디 해주실 수 있으면 어떤 걸 해주시겠습니까?
네. 여러분들의 선택이 옳았다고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예. 어찌 보면 잘 모르잖아요. 지금 내가 왜 이걸 <laughs> 왜 선택했지? 이 선택한 게 맞아? 정말 내가 잘할 수 있을까? 나의 미래는 어떨까? 저도 그렇게 똑같이 출발했던 시절이 벌써 28년이라는 시간이 지났는데요. 지금 이렇게 와서 저를 바라보면 이 일을 통해서 어찌 보면 사원에서부터 대표이사까지 또 지금은 학생들을 가리키는 입장에서 이렇게 있으면서 어찌 보면 가장 행복하다. 아까도 여러 가지 얘기들 드렸지만 제 일을 통해서 누군가 들을 수 있고 기쁨을 가질 수 있고 또 특별히 아까도 좀 얘기 드리면서 조금 하나 드리고 싶었던 얘기들 중에 하나가 그 엄마가 이 아이를 통해서 듣고 싶었던 엄마라고 하는 이 한마디를 듣게 해줄 수 있는 일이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에요. 예, 그래서 이제 뭐 시작하면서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자신이 난 공부가 좀 잘 안 되는 것 같아 이러는 친구들도 지금 시작입니다. 지금부터 조금 조금씩 이렇게 최선을 다해서 나를 만들어 간다면 제가 봤을 때는 앞으로 정말 큰 위치에 올라가 있고 내 이름이 청각학이라고 하는 이 한 분야에 그래도 이렇게 위치해져 있는 모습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좀 힘들다고 생각하지 말고요. 뭐 요 정도 가지고 이렇게 쓰러지면 더 앞으로 많은 걸 부딪혔을 때 힘듭니다. 지금 재밌게 또 그리고 학교 생활할 때 좋은 친구들과 자꾸 교제하고 또 좋은 스승님들과도 자꾸 얘기 나누고 또 궁금하고 어려운 내용들이 있으면 선배들을 찾고 그래서 이렇게 하나가 되어지면 한 4학년 졸업할 때 되면 내가 생각보다 많은 부분을 알고 있네. 이렇게 좀 발전된 모습이 분명히 될 거라고 생각하니까 지금의 조금 약함을 이렇게 두려워하지 마시고 조금 더 나중에 커진 미래를 생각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바쁘신 시간 와중에도 인터뷰 이렇게 응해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됐죠?